오늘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입니다. 최후의 사사 사무엘과 최초의 왕 사울의 만남, 의미 있는 만남입니다. 자, 사사시대의 종말과 왕정 체제로의 전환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이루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왕을 주셔서 나의 생명과 나의 재산을 지켜주십시오. 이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의 자세로 요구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도 역사하셨습니다. 지금 시대도 비슷합니다. 교회는 많은데 이단은 판치고 종교는 우후죽순 일어나고 교회는 전혀 힘을 잃어가는 이 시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느 웃기는 글에 세대별 노숙자란 말이 나오더라고요. 거리로 취재 나간 기자가 남자 노숙자들에게 노숙하게 된 이유를 물었습니다. 어쩌다가 노숙자가 되었나요? 30대. 저는 집에서 밥 달라고 이야기하다가 쫓겨났습니다. 40대. 저는 반찬이 뭐냐고 물어본 것밖에 없습니다. 50대. 저는 아내가 나가기에 어디 가냐고 물어본 죄밖에. 60대. 저는 아내가 나가는데 같이 가자고 했다가 이렇게. 70대. 글쎄요, 저는 왜 쫓겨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하게 결혼을 하고 나면은 여자는 남자처럼 강해지고 남자는 여자처럼 약해져요. 그래서 중성화 되나 봐요. 어쨌든 시대가 이런 농담이 나올 정도로 사실은 악합니다. 죄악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시대를 분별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사사시대가 얼마나 지금 타락하고 전쟁 터지고 서로 죽고 막 재앙이 터졌습니까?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왕을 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누구를, 어느 지파 사람을 부르셨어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었다. 자, 베냐민 지파는 지금 어떤 지파예요? 지금 강한 지파예요? 약한 지파예요? 숫자가 많아요? 적어요? 몇 명이나 있어요? 몇 명이나 될까요? 지금 사사시대에 뭐예요? 레위 사람이 첩을 얻었다가 그 첩이 행음하고 집으로 가버렸어요. 그 첩을 찾으러 갔다가 찾아갖고 오는 길에 베냐민 지파에서 거기에서 그 첩이 죽임을 당해요. 그래서 12덩이로 나눠서 그 시체를 12지파에 보내요. 12지파가 일어나서 베냐민 지파와 싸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베냐민 지파에 400명인가 남았어요. 그러면 지금 이 베냐민 지파는 지파라고 하기에도 말하기 어려운 거예요. 한 지파가 완전히 망할 뻔했는데 그나마 몇백 명 남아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이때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쟁쟁하고 많은 지파들 중에 베냐민 지파, 지금 사람도 몇 명 없는 이 지파에서 왕을 세웠다 이 말이에요. 이건 뭘 말하죠? 하나님은 사람의 숫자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장 작고 가장 약한 그 지파에서 하나님은 왕을 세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과 다릅니다. 우리의 눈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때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잃고, 자, 근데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성경에 보면 정말 아름다운 남자에 대해서 얘기한 게 몇 번 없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울, 크고 멋지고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다른 사람들이 서면 어깨. 그 다음에 누구를 아름답다고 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다윗은 붉고 빼어났다 그랬어요. 근데 이스라엘 중에 그만큼 아름다운 자가 없다는 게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에요. 근데 보세요. 정말 멋있고 잘난 놈 치고 다 보면 결말이 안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목사님처럼 키도 보지 말고 <laughs> 배경도 보지 말고 돈도 보지 말고 내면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잃고 사울에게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려 하자 그가 두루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숲땅에 이르렀을 때 사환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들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염려합니다. 그때 이 사환이 뭐라 그래요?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가서 물읍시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시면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사무엘의 특징이 뭐예요? 그의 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이걸 이 사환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의 한 말은 다 응하더이다. 그에게 가서 물읍시다. 하나님이 지금 사울하고 사무엘에게 만나게 하려고 했는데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그 아버지가 사울에게 찾으러 가라고 말해요. 사울이 그냥 대충 가다가 돌아와야 되는데 그걸 찾으러 숲땅까지 갔어요. 그리고 사무엘이 거처하는 지역까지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금 사무엘에게 갑니다. 자, 지금 사울은 뭐예요? 인재 중에 인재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에서 찾고 찾고 찾아서 세운 왕이에요. 인재. 기업은, 모든 기업은 인재를 원합니다. 근데 인재에 대한 오해 세 가지가 있다 그래요. 첫째는 우리 직원은 다 인재다? 아니요. 20%만 인재라 그래요.
열심히 하면 될 수 있다? 아니요. 인재는 타고난답니다. 인재는 뭘 해도 잘한다? 아니요. 맞는 일이 따로 있답니다. 그 인재는 그 성격에 맞는 일을 할 때 잘한다는 거예요. 우리 복음 가진 인재하고도 비슷하죠. 그러면 다윗은 인재예요? 아니에요. 다윗은 인재는 그렇고 그런 사람 중에 뛰어난 사람은 인재라 그래요. 다윗은 인재가 아니에요. 대적할 사람이 없어요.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서밋이에요. 서밋. 다윗은 양칠 때부터 서밋이에요. 골리앗하고도 같이 싸워서 죽자 사자 한 게 아니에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네 목을 내 손에 붙였다. 뭔 말이에요? 네 목 이미 내 손에 잡혔다 이거예요. 끝났다 이 말이에요. 다윗은 백전백승입니다. 이런 사람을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서밋, 경쟁자가 없어요. 경쟁자는 한 사람밖에 없어요. 누구? 다윗의 경쟁자가 누구예요? 한 사람. 자기 자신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만 이 사람은 경쟁자가 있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그들이 성읍으로 들어갈 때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옵니다. 근데 사울이 오기 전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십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 한 사람을 보낼 거니까 그 사람이 내 백성이 블레셋의 부르짖음을 듣고 내가 그를 세워 왕으로 삼겠다. 너는 기름을 부어라. 이미 말한 거예요. 이맘때 내가 사람 보내겠다. 근데 지금 사울은 뭐 때문에 와요? 혹시 암나귀 찾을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려고 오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우리는 다 욕심이 있어요. 근데 신문 사설에 보니까 버려야 할 욕심과 부려야 할 욕심이 있다. 버려야 할 욕심은 뭐고 부려야 할 욕심은 뭘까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버려야 할 욕심과 부려야 할 욕심 뭐 있어요? 공부에서 버려야 할 욕심, 한마디로 말해서 1등 가야지, 그 욕심이에요. 부려야 할 욕심은 뭐겠어요? 그러면 몇 달 전에 김지현이란 여자가 골프대회 우승을 했어요. 데뷔 7년 125개 대회 만에 생애 첫 승을 거뒀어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우승을 쫓아다녔더니 우승이 달아났다. 오히려 마음을 내려놓았더니 첫 우승이 찾아왔다. 한마디로 뭐예요? 1등이라는 욕심을 버리고 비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욕심을 부렸냐? 훈련. 오직 훈련이에요.
훈련 욕심은 부리고 1등 욕심은 버리고. 그러니까 찾아온. 욕심 버렸다고 1등 돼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1등 갈만 한데 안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 욕심에 빠져서. 오늘 우리들이 1등 가의 때가 아니에요. 우리는 유일성에 응답받을 욕심을 부려야 돼요. 그 욕심이 뭐예요? 열심히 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 힘 빠져 죽어요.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가는 거예요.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탈무드에 나온 말이에요. 팔만대장경에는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다 그랬어요. 오늘 두 번째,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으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왕을 요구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다스릴 왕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왕의 시대를 지금 준비한 거예요. 지금 우리 앞에 하나님은 Remnant 시대를 준비하셨어요. 우리 아름다운 교회를 통하여 중요한 것들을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중직자 임직 미션을 이번에 냈어요. 로마서 16장 별칭 쭉 정리하고 그 포럼거리를 갖고 오시라 그랬어요. 이번 주에는. 포럼 안 하면 그 집에 다 가서 거기서 이제 포럼합니다. 1시간짜리. 그리고 나서 제가 한 가지를 얘기했어요. 임직 헌금. 그건 우리가 행사비 하면 돼요. 행사비만 나눠서 내고 나머지는 10원을 하든 100원을 하든 자유롭게 하세요. 그 대신에 그 돈으로 뭐 한다고요? 땅 삽니다. 마중물 땅. 10평이 됐든 100평이 됐든 10만 원이 남으면 10만 원어치 땅을 기도할 것이고 100만 원 나오면 100만 원어치 땅을 기도할 겁니다. 마중물. 앞으로 교회를 하든 뭐예요? 그래서 제가 경제관이 좀 약했잖아요. 있으면 쓰고 없으면 굶는다. 그게 제 경제관이었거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축하고 절약하고 모아놓으면 잘 투자하면 그게 배가 되고 돼요. 헌금도 어떤 의미에서는 투자가 아니지만 투자예요. 계산해봐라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11조도 부어주나 한번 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합니다 합니다 해갖고는 기도만 해서 주님 세계복음화 주십시오. Remnant 타운 주십시오. 아무리 해도 늦어요. 우리가 뭔가 액션을 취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번에 임직헌금이 얼마가 나오든 저 그걸로 땅 보러 다닐 겁니다. 그래서 작은 거라도 해놓으면 하나님 역사하겠죠. 10만 원짜리 사면 100만 원으로 1000만 원으로 올릴지 아니면 그 땅이 우리 교회가 될지 치유사역원이 될지 몰라요. 저는 어쨌든 그 기도로 응답받기로 했어요. 그냥 무의미하게 임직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뭔가 기념이 될 만한 거 하나를 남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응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찾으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다스릴 왕을 준비하셨다 이 말이에요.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아이비리그 대학 출신 1,500명 대상으로 20년에 걸쳐 추적 연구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연구의 주제는 직업과 부의 상관관계. 먼저 1,500명의 대상을 두 그룹으로 나눕니다. A그룹은 졸업 후에 직업 선택할 때 수입과 출세를 중요하게 고려한 사람들. B그룹은 수입이나 출세에 관계없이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진로를 선택한 사람들. 어렵거든요. 사실은 대부분 우리는 출세와 또 뭐예요? 오래 할 수 있는 직업 이런 거 보고 따지거든요. 그런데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두 그룹을 대상으로 선택해서 20년을 추적했습니다. 자, 어땠을까요? 20년 후 이들 두 그룹에서 101명의 백만장자가 탄생했다 그래요. 101명의 1,500명 중에 101명의 백만장자. 놀라운 사실은 A그룹의 백만장자가 101명 중에, 아니 101명 중에 몇 명이었을까요? A그룹. 출세와 수입을 보고 직업을 택한 사람 1명. B그룹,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 사람 백만장자 100명. 그게 뭐예요? 내 성격에 맞고 내 달란트에 맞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돈이 안 되고 그럴지 모르지만 나중에 그게 지금 시대는 더 그래요. 그래야 우리가 평생, 여러분 130살 산다니까 어떻게 살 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조사 결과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뭐예요? 성공이 부와 출세와 명예를 추구하는 길을 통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사명감 품고 정열을 쫓는 데서 열린다는 사실. 베냐민 지파는 사사시대의 음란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벌였고 겨우 몇백 명만 남은 가장 작은 지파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파를 통해 역사하셨어요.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죠. 이대 비리 최순실 징역 3년 첫 유죄 판결이 나왔어요. 최경희, 김경숙은 징역 2년 선고. 정유라가 지금 계속 인터뷰를 해요. 판사들이 이제 질문을 해요. 검사들. 근데 뭐예요? 자꾸 거짓말을 해요. 뻔한데 거짓말해요. 박근혜 대통령하고 통화 몇 번 했냐? 딱 한 번 했대요. 1월 1일 날. 그럼 크리스마스 때 한 건 뭐냐? 그때 몇 번 했대요. 자꾸 거짓말 하는 거예요. 왜 거짓말 할까요? 정유라가? 거짓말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사실을 말했을 때 잃을 게 많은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거짓말을 해요.
그러나 거짓은 사실을 이길 수 없어요. 사실은 진실을 이길 수 없어요. 진실은 영적 사실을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영적 사실 앞에 서야 돼요. 그러면 끝이에요. 저도 오늘 거짓말했어요. 우리 해피아이 어린이집 원장님이 착 차량 운행해서 보겸이를 딱 내려주면서 그러더라고요. 보겸이가 손을 좀 탄 것 같아요. 제가 아, 잠덫이 좀 있죠. 잠덫이 좀 있죠. 근데 거짓말이에요. 가로 열고 장난 아닌데. <laughs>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아, 땡깡이 장난 아니래. 어저께 하루 종일 좀 우리 같이 있으면서 좀 안고 다녔더니 애가 또 거기 가서 완전 진상을 부린 것 같아요. 저 째까는 것이 저 얼굴에서 어떻게 그게 나올까? 참 신기해요. 어떨 때는 진짜 자지러지게 우는데 안고 있는데도 울어. 제가 어떨 때는요, 막 땡깡 부리면 안 재워요. 막 놀아요. 막 안 재워. 그러면은 깼다가 자우면 잘 때도 있어요. 못 말릴 때는 아무것도 안 통해요. 뭐가 그렇게 서러운지 눈물 뚝뚝 흘리면서 우는데 얼굴 빨개져 갖고 참 신기하다. 저게 성깔일까? 아니면은 감정일까? 알고 그럴까? 그래 놓고 금방 자고 10분 자고 일어나서는 웃어요. 참 놀라운 일이에요. <laughs> 오늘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쩌다 보면 우리도 자꾸 어린아이처럼 감정 조절 이런 거 진리 앞에 서지 못하면 늘 우리는 그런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요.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린 것, 사울에게 찾아오라 했더니 사무엘이 있는 사는 성읍까지 가게 된 것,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어요. 이 사람은 지금 암나귀 찾으러 간 것인데 하나님은 사무엘과의 만남을 통해 인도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나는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은 하셔요. 리빙스턴이란 분이 있죠. 어느 나라 선교사예요? 어디 제국? 어느 대륙? 리빙스턴이 12살 때 중국 선교의 중요성을 호소하는 책자를 읽었어요. 마음의 뜻을 품습니다. 나는 중국 선교해야 되겠다. 근데 그냥 하지 않고 의료 선교사가 돼야 되겠다. 그럼 의사 돼야 되잖아요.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됐어요. 의료 선교사의 자격을 얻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아편전쟁이 터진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조약을 맺었다는 아편전쟁. 그러니 영국인들의 중국 입국이 금지돼 버린 거예요. 이 사람 어떻게 보면 어려서 12살 때 꿈을 품고 계속 열심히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준비했는데 막상 중국 선교사 가려고 딱 다 됐는데 아편전쟁 터져버린 거예요.
그때 아프리카의 복음을 이라는 외치는 소리가 그의 귓가에 또렷하게 들린 거예요. 아프리카의 복음을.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새로운 마음으로 일어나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따라 아프리카 선교의 발을 내디뎠습니다. 리빙스턴 알죠? 결론입니다. 시대적 전환점을 이루는 만남입니다. 사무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환이 얘기합니다. 그의 말은 반드시 성취된다. 우리가 세상에 나갔을 때 이런 소문을 들어야 돼요. 제가 이번 주에요, 하나님이 기도 안 하면 안 되게 만드시더만요. 이 사건 저 사건 막 터지는데 여러 가지 사건이 진짜 한 사람 한 사람 심각한 사건들이 막 터지는 거예요. 여기 우리 최 집사님은 갑자기 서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 서류를 딱 들고 왔다는 거예요. 류광수 다락방 2단. <laughs> 아, 이걸로 끝인가? 그래갖고 기도했죠. 뭐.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 최 집사님 마음 속에 진짜 진리가 언약이 지금까지 그래도 메시지 들었으니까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께 맡깁니다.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 우리 한 명 한 명 또 문제 사건 뭐 일어나는 거 보면서 역시 임직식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임직식이 아니지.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감사헌금 할 일이 너무 많은데 큰일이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 감사할 거리에요. 참, 저도요, 우리 최 목사님이 안 그랬으면 감사헌금 할 생각을 안 했는데 신기하죠? 문제 사건 딱 왔을 때, 야, 이거 내가 감당할 사건이 아니네. 그럴 때 감사헌금 딱 드리니까요, 신기하게 더 하나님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어쨌든 하나님이 기도하시게 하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사울, 가장 작고 약한 지파에서 왕이 될 자를 택하셨다. 하나님은 배경, 많은 사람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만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전도 캠프, 자, 임직 받으실 분들 제가 임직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모든 사건을 무엇으로 바꿔라? 말씀 운동으로. 그게 이번 예비 캠프의 핵심, 제가 붙잡은 메시지예요. 모든 사건을 말씀 운동으로. 그게 초대교회 역사였어요. 아, 이것들 술 취했다. 그죠? 조롱하니까 그럼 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같이 싸워야 돼요. 우리가 지금 술 먹었냐? 그런데 그걸 말씀 운동으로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10명의 현장, 10군데 현장이나 10명의 사역자, 아니 10명 대상자 기도하세요. 전도하잔 말 아니에요. 10군데 현장 정도는 우리가 앞으로 중직자 될 분들이 이 순천에 70만, 아니 호남 동부에 순천에 28만 명, 우리가 어느 세월에 복음할 거예요. 최소한 10명은 놓고 기도하자는 거예요. 10군데 현장을 놓고 기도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로마서 16장 별칭 쭉 했어요. 그러면 그걸 간단하게 정리하세요. 내가 받은 말씀이나 은혜, 제가 준 기준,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나름대로 다른 거 다 나는 아무것도 안 되고 나 하나, 나는 로마 16장에 나는 보호자다. 그거 은혜 받은 거 포럼하면서 나는 이런 중직자가 돼야겠다는 다짐, 결심, 그걸 포럼하는 거예요. Understand? 예, 그렇게 해서 이번 주에 주일날 오후에 우리 포럼하는 시간을 임직식 때는 갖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진 갖고 오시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기도하셔서 우리 임직자들이 좋은 땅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을 통해 시대적 전환점 속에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이 시대, 재앙 만난 시대, 우상시대, 종교시대, 흑암시대, 다원주의 시대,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한 복음 속으로, 확실한 언약 가운데로 복음의 비밀 가진 자로 부르셨사오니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찬.